안녕하세요. 너무 좋았던 메이 디셈버라는 영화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이번에 개봉했죠. 나탈리 포트만, 줄리안 무어, 그리고 찰스 멜튼이 출연하는 영화이고 토드 헤인즈 감독의 새로운 영화입니다. 기대 이상으로 너무너무 좋았고요. 이 메이 디셈버라는 제목 자체는 미국에서 나이차가 많은 그런 커플을 가리키는 말로 쓰인다는데, 이 영화에서 상충되고 어긋나는 그런 각자의 세상 속에서 특정 역할을 하는 배우와도 같은 그런 인물들의 관계, 그리고 이 세상과의 관계가 드러나는 제목이기도 해서 굉장히 그 제목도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면 굉장히 좋았다. 이 나탈리 포트만이 연기하는 엘리자베스가 영화상에서도 배우로 활동하는 인물이에요. 그래서 곧 촬영에 돌입할 독립영화가 그레이시라는 인물의 실제 스캔들을 기반으로 하는 영화인데, 그 실제 스캔들이 있었던 그레이시의 역할을 엘리자베스가 맡았고, 그 역할의 캐릭터 연구를 위해서 이제 그레이시와 그의 남편인 조가 살고 있는 집으로 와서 얼마간 지내게 되면서 일어나는 이야기죠. 서사적으로는 그런 이야기고, 이런 영화를 볼 때 물론 서사적인 이런 이야기를 무시하고 볼 수는 없지만 이 영화의 어떤 서사나 전개 이런 것도 물론 괜찮았지만 이 영화에 전체적으로 묻어있는 촉감과 질감에 저는 굉장히 반했고, 그 말인 즉슨 촬영, 연출, 사운드 이런 게 정말 기대 이상으로 너무 좋았습니다. 이 이야기에 둥둥 떠다니는 이 감정들은 굉장히 복잡하고 혼란스러운데, 이 이야기 자체가 복잡하다기보단 그 이야기 안에 들어있는 이 감정들이 굉장히 복잡하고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고, 제 취향에는 그게 굉장히 깊게 저한테는 와닿는 지점이었습니다. 이 도덕적으로도 어떤 판단을 내리는 데에 관심이 있는 영화는 아니고요. 모호함, 그리고 인물 한 명 한 명에게서 이 피어나는 감정들은 그 인물의 삶 속에서 오랜 시간 동안 뒤섞이고 충돌하면서 이제 무자르듯 정확하게 이 감정들을 나누거나 분별해낼 수 없는 그런 감정들이에요. 명확하게 정의할 수 없는, 분류를 해낼 수 없는 감정들이 가득하죠. 세 인물이 모두 좀 불안정한 부분이 조금씩 있는데, 찰스 멜튼이 연기한 이 조라는 인물은 정말 보신 분들이라면 아, 이 배우 정말 대단하다 느끼셨을 것 같은데, 이 영화를 보고 나서 누군지 이름을 검색하게 만드는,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나탈리 포트만이나 줄리안 무어 이 두 배우는 역시 언제나처럼 너무 완벽하고 정말 흠잡을 데 없고 너무 좋았어요. 정말 안정된 기분을 유지하면서도 그 아슬아슬하고 불안함이 끼어있는 그런 연기 너무 좋았는데, 찰스 멜튼은 다른 어떤 배우가 와도 해내지 못할 연기를 해냈다고 생각해요. 덩치는 크지만 아이처럼 보이는 걸 구현해냈고 그 뭔가로 인해서 찝찝해하는 느낌도 슥 묻어있게끔 연기합니다. 그리고 조금 다운돼 있고 우울감과 평온함이 공존하고요. 그리고 그 지방이 적절하게 끼어있는 건장하지만 엄청나게 신경 쓰지는 않은 듯한 그 몸, 지방이 적절하게 또 끼어있죠. 그리고 앞으로 삐쭉 내밀고 삐뚤어진 입술 등의 조화가 진짜 미쳤습니다. 그레이시도 아이같이 보이는 그 미묘한 연기 특징 같은 거를 굉장히 잘 해냈어요. 그래서 조랑 그레이시가 둘 다 서로 아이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근데 둘이서 한 명이 아이처럼 보이면 다른 한 명은 더 뭔가 성숙한 느낌으로 나가면서 그걸 커버해주는 역할처럼 나오고요. 그 둘이서 계속 역할이 영화 속에서 바뀌고 교차하는 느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연기를 하는 것, 어떤 역할로서 사는 것, 그리고 사람을 이해한다는 것에 대해서 그 모호하고 미묘한 정의 내릴 수 없는 그런 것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데, 대표적으로 그레이시는 감옥에서 아이까지 임신한 채로 지낸 후에 나와서 한때 13살이었던 아이와 결국엔 결혼해서 주부로서 가정을 꾸리고 있는 어떤 역경을 딛고도 잘 살게 되는 그런 인물의 역할을 자기 삶에서 맡았죠. 주변에서 자기를 뭐 많이 찾거나 하지 않지만 자기 세상 속에서는 자기의 빵도 주변에서 많이 찾고 그러는 역할이라고 믿고 있죠. 엘리자베스도 이 영화에서 자기 역할을 위해서 점점 그레이시에 동화되는 그 역할, 마치 그레이시처럼 변하는 역할, 결국에는 자기가 출연을 할 그 영화에서의 그 역할, 그리고 배우로서 이 그레이시와 조, 그리고 이 가족 속으로 들어가서 그 역할을 이해하고 해내겠다는 그 욕망이 가득한 역할. 그러니까 이 모든 게 어떤 의식적으로 자기가 무슨 역할을 할 거다라고 해서 한다기보다는 삶에서 자연스럽게 어떤 역할을 맡게 돼 있어요, 사람이. 그쵸? 그래서 자기의 세상 속에서 각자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그 개개인들이 서로를 완벽히 이해하고 조화가 된다는 거는 굉장히 힘든 일이죠. 그리고 제가 이 영화에 굉장히 애정을 느낀 그런 이유들 중에 큰 부분이 가끔씩 튀어나오는 그 극적이고 과장된 연기와 연출. 예를 들어서 영화 초반에 그레이시가 냉장고를 뚝 열더니 카메라도 줌이 확 되면서 핫도그가 부족하겠어 하면서 이런 대사를 치죠. 갑자기 그런 극적이고 과장되고 뭔가 농담 같고 마치 옛날 B급 영화에서 나오던 그런 화면, 그리고 70년대, 80년대, 90년대 그런 유럽 영화에서도 보이던 그런 질감이 그 연출에서 묻어나요. 그거는 물론 그레이시가 자신의 삶에서 자기가 어떤 주인공이라는 그런 과장된 착각을 하고 있음이 묻어나기도 하지만, 그것보다는 저는 그냥 그런 연출과 촬영이 그레이시라는 인물이 한창 때이었을 그런 80년대, 90년대의 영화에서 툭툭 튀어나온 그런 장면처럼 느껴지고 그 질감을 굉장히 잘 구현해냈고, 제가 원래 그런 옛날 영화의 질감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 갑자기 툭툭 튀어나오는 그런 극적이고 과장되면서 유머도 섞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들이 너무 매력적이었어요. 하지만 그런 장면이 또 항상 나오는 것도 아니고 기본적으로는 진지하게 흘러가는 이야기 속에서 그런 연출이 나올 때 계속 저는 애정을 느꼈죠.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저는 이 영화에서 주변의 소음, 소리, 그러니까 ambience, 특히 엘리자베스가 처음 그 사바나라는 지역에 왔을 때 마을에서 멀리서 사람들이 조잘거리는 그런 소리, 그리고 자연적인 소음, 뭐 주위 환경에서 일어나는 행사나 대화에서부터 그런 공간감과 거리감이 느껴지면서 사실 그 동네의 주변 환경과 그걸 둘러싼 이 세상 속에서 평소에는 이 나이차 많이 나는 커플, 그 스캔들이 있었던 커플이 뭐 엄청난 대상은 아니지만 언론이나 사람들에게 필요할 때는 선별해서 가지고 놀고 소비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이 되기도 하죠. 그 많은 이 마을의 ambience 소음 중에서 하나일 뿐인 이 가족과 엘리자베스, 그리고 이런 인물들의 과거 스캔들, 고민, 불행, 불안감 이런 것들이 그 주변 소음 속에서는 굉장한 것이 될 수도 있고 굉장한 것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게 만드는 게 그 멀리서 들려오는 그런 사운드들이고, 그 사운드를 느끼려면은 극장에서 안 보면은 그런 거를 듣기가 힘들죠. 그래서 극장에서 꼭 봐야 할 영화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촬영이나 연출 같은 것도 정말 부드럽게 세공해서 부담스럽지 않지만 동시에 보석 같은 그런 화면이었고, 특히 저는 그레이시가 집안에서 뭐 주방에서 요리나 베이킹을 할 때 슥 지나가는 그런 씬들이지만 그 그레이시가 주방에 있을 때 그 평화로움 속에서 지글지글 끓고 있는 게 맛있게 표현됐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물론 그 줄리안 무어의 연기도 한몫하지만 부엌에서 사물, 소품들의 배치나 그리고 그 사운드가 주위에서 들리는 것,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인상적인 장면이 누구나 기억에 남으실 텐데, 엘리자베스, 그레이시, 그리고 그레이시의 딸 이렇게 옷가게에 가서 옷 입어보고 할 때 그때 거울이 있어서 이쪽 편에 사람이 있는 게 저쪽 편에도 보이고 어떤 게 진짜인지 알 수 없게끔 연출한 거 있잖아요. 그거는 말이 필요 없는 굉장히 아름다운 장면이었고, 이 인물들의 진짜는 뭐고 진실이 뭐고 정말로 이 사람 자체를 이해하는 게 얼마나 힘들고 불가능할 수도 있는 건지를 은연중에 드러내는 그런 장면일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결국에 엘리자베스가 그 가족 속으로 들어가서 옆에서 단기간 지내면서 본 것만으로는 정확한 정답을 자기는 찾을 수가 없었죠. 자기는 근데 정답을 찾았다고 생각을 했지만 애들 졸업식 때 그레이시가 과거에 자기가 오빠들로부터 당했던, 성적으로 당했던 그런 트라우마로 인해서 당시에 13살이었던 조와도 바람이 피게 된 그런 심리가 있을 거라고 엘리자베스는 생각했지만, 그렇게 끼워 맞췄었지만 그레이시가 아, 그거 조지가 거짓말 친 거야 라고 하면서 겁나 충격을 받았죠. 다시 혼란에 빠졌죠. 왜냐하면 엘리자베스는 과거가 현재에 영향을 미칠 거라는 그런 이론과 사상에 입각해서 많이 살아왔던 사람이고, 그거를 이 캐릭터를 연구하는 데에도 적용해서 정답을 얻어내려고 노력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그레이시가 아, 나 원래 조지라는 그 아들이랑 사이도 나쁘지 않고 걔 그냥 그거 거짓말한 거야 라고 하면서 엘리자베스는 자기의 캐릭터에 대한 이 이론이 망가지고 이 캐릭터에 대해 구축했던 틀이 무너졌겠죠. 근데 실제로는 뭐 진짜 학대를 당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거는 알 수 없는데, 어찌 됐든 간에 그 말로 인해서 엘리자베스는 다시 한번 이론이 망가져 버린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도 그레이시가 엘리자베스한테 아, 자기를 이제 이해를 하겠냐, 지내보니까 우리 가족한테 와가지고 이렇게 지내보니까 나를 좀 이해하겠냐 물어봤을 때 엘리자베스가 이해한다 라고 했지만 과거가 현재의 행동에 영향을 끼칠 거라는 그 이론이 그 그레이시가 말한 그 조지의 거짓말이라는 걸로 확 망가져 버리면서 대혼란이 오게 되죠. 본능적으로는 솔직히 이해를 이미 했을지도 모른다고 봅니다, 저는. 왜냐면은 그 그레이시가 조한테 과거에 보냈던 그 편지를 토대로 독백 연기를 하잖아요. 우리를 딱 쳐다보고 그 겁나 엄청난 독백 연기를 했고, 조랑도 육체적으로 막 함께 하면서 본능적으로 무지하게 이해를 한 것 같거든요. 아주 본능적으로 신체적으로 굉장히 이해를 했는데 사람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는 어떤 특정한 이론이나 도구가 있었던 게 아닌 거죠. 정말 사람을 진정으로 이해한다는 거는 불가능할 수 있죠. 진정으로 이해를 했다고 해도 그거를 정말 이해했다라는 걸 평가할 수 있는 도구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장면에 엘리자베스가 그렇게 고대하던, 그렇게 캐릭터 연구를 위해서 미친 듯이 별짓을 다하고 과거를 무지하게 캐고 다녔던 그 영화의 이제 촬영 현장이 보이는데, 그 토드 헤인즈 감독이 그 구린 느낌을 굉장히 잘 표현해냈죠. 그 앞에 있는 영화들과 딴판의 그 느낌을 독립영화 촬영 현장을 딱 보여주면서 카메라 워크하며 그 대사와 의상까지 아주 대놓고 아, 나탈리 포트만이 구렁텅이에 점점점 빠지고 있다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죠. 왜냐하면 엘리자베스는 원래 자기가 성립해온 그 이론이 계속 유지가 됐다면 또 연기에 문제가 없었을 수도 있는데 그 이론이 깨지면서 점점 더 진짜가 뭔지 알 수가 없게 됐고, 촬영장이라는 틀 속에서 어떤 기댈 게 필요한데 그 기댈 수 있는 거를 특정하기는 굉장히 힘들다. 절대적으로 완벽하게 적용될 수 있는 이론은 없고요. 그거를 무대를 넓혀서 세상에다 적용해도 각자의 존재가 세상에서 차지하는 역할이 있는데 그거를 제3자가 어떤 절대적인 이론에 넣어서 완벽하게 대입이 되고 완벽하게 적용이 되고 이렇게 이해하거나 생각할 수는 없는 거라는 거죠. 무엇을 토대로 연기할 것인가, 어떤 논리에 기댈 것인가, 그런 논리나 이론을 찾다 보면 점점 미궁으로 빠질 수밖에 없을 거라고 봅니다. 이 영화가 아까 말했듯이 정말 부드럽게 세공한 보석 같은 영화하고 그 보석엔 아주 재밌게 거친 부분도 있기 때문에 너무 맛있게 잘 봤고, 저는 올해 들어서 극장에서 본 거 중에는 지금까지는 제일 좋았다. 모델로도 활동하는 그 찰스 멜튼이라는 배우의 연기는 정말 계속 생각납니다. 그리고 그 찰스 멜튼이 실제로도 한국계이시더라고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